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82회 토픽 쓰기 52번 예상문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53번 예상 문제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53번 문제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53번 풀이는 내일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52번 한번 볼게요. 다음을 읽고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을 각각 한 문장으로 쓰십시오 했습니다. 문제 천천히 보겠습니다. 눈이 건조해서 힘든 사람들은 눈을 했어요. 눈을 깜빡이면 눈물이 눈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준다. 사람들은 보통 1분에 15번에서 20번 정도 눈을 깜빡이는데 책을 읽을 때는 보통 때보다 30% 정도 적게 깜빡인다. 책을 읽은 후 눈이 아픈 것은 눈 깜빡임이 적어 눈이 했어요. 자, 어때요, 여러분? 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도 눈이 자주 아픕니까? 네, 선생님도 눈이 자주 아파서 정말 힘들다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눈이 아플 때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특히 눈이 건조해서 아플 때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이 건조해서 힘든 사람들은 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음 문장 보니까 눈을 깜빡이면 했어요. 그쵸? 눈을 깜빡이는 게 뭐죠? 이렇게 하는 거죠. 감았다가 다시 뜨는 거. 눈을 깜빡이면 눈물이 눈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준다. 그럼 여기 기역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죠? 네, 깜빡이다 라는 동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뭐 어떤 문법 넣으면 좋을까요? 눈을 깜빡이면 좋다. 깜빡이는 것이 중요하다. 깜빡일 필요가 있다. 등등. 일단 깜빡이다. 눈을 깜빡이다. 여기 눈을 돼 있는 거 보세요. 눈을 깜빡이다. 여기도 눈을 깜빡이다. 그래서 빈칸 앞에 조사 잘 봐야 된다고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눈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준다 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보통 1분에 15에서 20, 15번에서 20번 정도 눈을 깜빡이는데 책을 읽을 때는 보통 때보다 30% 적게 깜빡인대요. 그러면 눈을 깜빡이면 눈물이 눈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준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눈을 안 깜빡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눈 안에 눈물이 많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눈이 건조해지는 거잖아요. 책을 읽은 후 눈이 아픈 것은 눈 깜빡임이 적어 눈이 돼 있어요. 눈이. 여기도 눈이. 눈이 뭐예요? 건조해지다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건조해지다. 맞아요, 여러분. 자, 그럼 기역 한번 자세히 써봅시다. 눈이 건조해서 힘든 사람들은 눈을 깜빡이다 일단 들어가야 되고요. 깜빡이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꼭 필요해요 라는 의미로 깜빡여야 한다. 요렇게 써도 되겠네요. 아니면 깜빡이는 것이 좋다 대신에 네, 중요하다 써도 될 것 같아요. 깜빡이는 것이 중요하다. 깜빡여야 한다. 또는 깜빡일 필요가 있다. 필요가 있다. 어떤 거 써도 괜찮아요. 일단 눈을 깜빡이세요. 이런 말이면 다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눈이 건조해서 힘든 사람들은 눈을 깜빡이는 것이 좋다. 깜빡여야 한다. 깜빡이는 것이 중요하다. 깜빡일 필요가 있다. 또 어떤 거 될까요? 네, 깜빡이면, 네, 면도 괜찮겠네요. 네, 깜빡이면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더 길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기역은 이렇게 쓰면 되고요. 일단 니은도 볼게요. 자, 니은 한번 볼까요? 책을 읽은 후 눈이 아픈 것은 눈 깜빡임이 적어 눈이 하고 우리가 건조해지다는 찾았어요. 그렇죠? 건조해지다. 그런데 지금 책을 읽은 후 눈이 아픈 것은 하고 나면은 눈이 아픈 이유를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눈 깜빡임이 적어 눈이 건조해지기 때문이다. 요렇게 네, 이유를 나타내는 문장이니까 기 때문이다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거 뭐 괜찮은 거 있습니까, 여러분? 책을 읽은 후 눈이 아픈 것은 눈 깜빡임이 적어 눈이 건조해져서 뭐 그렇다. 아니면 건조해져서이다. 네, 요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또 건조해지기 또는 건조해졌기 과거로 써도 괜찮겠네요. 이 문장에서는 건조해졌기 때문이다 해도 될 것 같고요. 또 건조해져서 눈이 아프다. 뭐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일단 지금 빈칸 앞에 있는 단어의 조사 확인하고요. 어떤 단어를 같이 썼는지 문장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그래서 눈을 띠리링, 눈을 깜빡이면 했잖아요. 그러면 아, 여기 깜빡이다 필요하구나. 그 다음 눈 깜빡임이 적어 눈이 했으니까 눈이 건조하다. 눈이 또는 뭐 여기에 눈을 편안하게 눈이 아프다. 네, 아프다 하면은 눈이 아프기 때문이다. 건조해지다 말고 아프다도 찾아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건조해지다가 훨씬 더 좋은 정답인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내일 선생님이 풀이 영상을 올리겠지만 53번 문제를 먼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고 한번 써보십시오. 네, 53번 예상 문제를 선생님 만들었는데요. 남녀 임금 격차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2020년 남자와 여자 임금이라고 하면 월급이에요. 월급. 네, 받는 돈, 일을 하고 받는 돈. 부장 이상 고위직 비율도 남자 여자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월급여도 남자 여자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2020년 세계 남녀 임금 격차에 한국이 1등이에요. 한국이 남자 여자 임금 격차가 제일 많이 난다라고 했습니다. 세 나라 정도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원인과 문제점 이렇게 한번 문제 만들어 봤어요. 요거 잘 보고 여러분 꼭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내일 선생님이 올리는 샘플 답안도 한번 확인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52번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영상 간단하게 끝났는데요. 여러분 영상 보기 전에 한번 쓴 후에 정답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선생님 영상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